사십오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고요. 자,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얘 극한값을 구하래. 자, 이 식을 딱 보고 떠올려야 되는 건 뭐냐면 미분계수의 정의를 떠올려야 돼. 미분계수의 정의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더하기 h 마이너스 fa, 얘가 f prime a랑 같다라는 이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요 부분이 똑같아야지만 f prime a가 된다. 그럼 얘는 요 부분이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지, 요 부분. 그런데 이 부분이 지금 분모에 없으니까 얘를 만드는 거야, 분모에. 마이너스 sin x분의 f의 파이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f 파이. 그럼 분모에만 만들면 안 되니까 분자에서 똑같이 만들어주고 원래 있던 x 갖다 써주고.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이제 여기 여기 똑같이 맞췄으니까 f prime 파이가 되고요. 얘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일로 가는 극한이다. 그래서 주어진 극한은 마이너스 f prime 파이다 라는 거야. 자, 그래서 f prime x 싹 구해보면 곱의 미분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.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f prime x다 라는 거. 자, 그럼 f prime 파이는 코사인 제곱 파이 마이너스 사인 제곱 파이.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영의 제곱이니까 일이 되면서 우리가 구할 극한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죠.